너무나 궁금했지만 다들 산속에 숨어있어 도무지 들어볼 수가 없었던 MTB의 세계, 이 베일에 숨겨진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자타공인 대한민국 1등 MTB 채널 리얼리티 바이크쇼의 수장이신 식스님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MTB의 매력부터 잘 타기 위한 비법까지 지금부터 식스님과 함께 MTB의 아름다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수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채널 고정!
일단은 접점이 있어야 돼요.
그쵸. 예, 예, 그치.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만나는 게 일환이 이제 야간에 기방하는 거. 오면 저가 있으니까.
그쵸.
예, 어쨌든 조금 설명해주고 재미를 불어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쵸.
소매넣기처럼 보통 남자 같은 경우 1시간이면 제가 만든 계단 기물이 있어요. 4칸. 그 4칸 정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어요.
오.
그러면 자전거로 이게 된다고? 하면서 막 재미 느끼세요. 그럼 또 다음에 오면 또 조금 더 알려주고 그런 식으로 약간 재미를 느껴주는 거예요. 처음부터 막 뉴트럴 포지션 해가지고 코너 하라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그런 거는 지루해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입문자들, 입문자가 아닐 거야. 입문 예정자들이 많이 와요, 실제로.
그쵸, 그쵸.
그분들을 이제 만나는 거고, 일단은 산에서 만나기만 하면 진짜 한데 그 산에서 만나기까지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정보가 공유돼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어디서 타야 되는지 이렇게 정리돼야 되는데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맞아.
다 어디서 타는지.
맞아.
왜냐면 이게 그 트레일이라는 게 길을 만들어서 타잖아요.
맞아, 맞아. 예. 예.
그 트레일을 만든 사람들이 있을 거고 동호회가 있을 거고, 근데 그걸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 와가지고 뭐 더럽히고 망가뜨려 놓고 이렇게 아니니까 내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일 수 있지, 있지. 예. 그런 거 생각해 보면 그 왜, 예.
정보가 없어요, 진짜.
게임들 보면은 무슨 랩부터 몇 랩까지는 어느 사냥터에서 뭐 사냥 레벨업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생애 주기별 코스 같은 걸 이렇게 딱 정해두고 거기에 약간 교관 같은 사람이 상주를 했으면 아마 도움은 되겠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하면 실제로도 이제 오프라인 상으로도 어느 코스 어느 코스 데리고 갈 수도 있고 안내해 줄 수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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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 꿈이 그겁니다. MTB park를 하나 갖는 거예요.
예. 예. 약간 초급, 중급, 상급 코스 이렇게 마련해 놓고.
예, 제 앞에 앞마당이 쫙 있고, 저는 이제 막 컨테이너 사무실 이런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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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무실 딱 있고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할 거 아니에요.
예.
입문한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 가보세요.
맞아. 맞아.
정확한 주소지를 해가지고 가면은 제가 어쨌든 알려주잖아요.
맞아. 사실상 딸깍이잖아요, 그건. 그냥 딱 오기만 하면 다 먹여주잖아, 거기서.
예. 예.
예.
그 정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고 싶어요. 그게 사실 제 꿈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 시작이 이제 야간 기방이긴 하죠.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입문해가지고 최소한 경기권에서는 여기 오면 된다.
맞아.
이게 답이 있으니까 고민.
맞아. 맞아. 다른 지역, 더 먼 지역에 있는, 저도 뭐 사실 뭐 출신이 대구다 보니까 항상 동경했거든요.
예.
서울 경기. 쟤네만 맨날 좋은 거 하고, 쟤네만 뭔가 있고. 근데 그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결국 지방은 서울이 하는 걸 보고 베끼면 돼요. 그래서 항상 시차가 있는 거잖아요. 뭐 서울에서 유행했던 거 다 뭐 다음에 그 다음에 되면은 대구에 유행하고 있다, 뭐 이런 식이 결국은 거기 있는 걸 벤치마킹해서 따라가면은 지방도 조금 더디더라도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지방에서 그런 것들을 조금 해보고 싶은 열의가 있는 분들이 서울 올라와서 소위 신문물 같은 거를 미리 좀 접해보고 대구 내려가서 야, 서울 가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더라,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하면서 야금야금 이거를 퍼뜨리는 거지.
예. 예.
그런 특파원들이 좀 있으면 또 지방에도 충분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제가 특파원이 되기로 결심해서 트레일러를 샀어요.
예.
트레일러 사고 김을 싣고 다니면서 비-MTB 문화권에 있는 애들한테 가서 그 김을 깔아가지고 보여주고 좀 막 뛰고 조금 알려주고 접점을, 그러니까 걔네들이 한 3명, 4명만 와도 상관없어요.
예. 예, 예. 약간 팝업 스토어 같은 거네. 예.
걔네들이 이렇게 배워서 MTB 어쨌든 아마 저희랑 놀면 어쨌든 좋은 추억을 가질 거예요. 그 친구들한테. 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스스로 별게 아니라 생각하지만 그 친구들은 저를 별 거라 생각하더라고요.
아, 대단하지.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한테 좋은 추억을 줄 사명감이 있어요.
그치.
그렇게 놀고 나면 그 친구들은 MTB를 더 좋아하게 될 거예요. 저한테 예뻐 보이려고도 탈 수도 있고, 아니면 스스로 재미를 붙여서 탈 수도 있고.
아, 맞아. 맞아. 어떤 계기가 됐든 좋잖아요, 결과는.
예. 예, 예. 그렇게 타고 나면 그 친구가 다른 친구들한테 야, 우리 MTB 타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알려줄 수도 있고.
맞아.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전국 곳곳을 다니면 온라인처럼 막 그렇게 많이 크게 대기업처럼 할 수는 없겠죠.
예.
근데 최소한 곳곳에 MTB 타는 애들, MTB 라이더 만든다니까 좀 그렇고, 예.
뭐 육성이지, 뭐 어떻게 보면.
예.
<laughs>
예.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게 하고 싶은데 사실 아직까지도 구독자도 그렇게 많이 없고 구독자들이 많이 없으니까 사실은 제가 힘이 없어요. 예.
그래도 사실상 워낙 이 자전거 컨텐츠 시장은 좀 이렇게 파이가 작다 보니까 그래도 큰 편에 속하시잖아요, 이 안에서는.
<laughs>
우리 10만 몇 명 안 되잖아요, 사실.
그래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laughs> 아, 근데
<laughs> 저한테 힘을 실어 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활동, 그러니까 지금은 예를 들어서 가고 싶어요. 8월 달에도 가야 되는데 이진영이가 휘슬러가 있거든 지금.
네. 아, 멋지다.
휘슬러 MTB 세계 최대 MTB park.
저 컨텐츠 많이 봤어요. 예.
예. 오면은 이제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 그런 활동을 하면 내 활동을 어쨌든 좋은 활동이잖아요.
그치.
좋게 보면 저 새끼들 좀 짠한데 좀 도와줘야겠는데 하는 업체가 있을 수도 있겠죠 뭐. <laughs>
어찌됐든 저는 뭐 진짜 사실 엄밀히 따지면 같은 업계에 있으면서도 분리된 업계는 맞거든요. 사이클이랑 MTB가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완벽히 분리는 또 되어 있거든요.
네.
저는 그렇지만 그래도 MTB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결국은 그렇게 두 바퀴를 타는 사람이 많아지면 형 나 MTB 뭐 좀 가끔 좀 심심해지면 한번 살짝 그냥 곁다리만 살짝 걸쳤다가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약간 기분 전환 삼아서 사이클도 타다가 아 뭐 맨날 뭐 도로만 타고 뭐 아 차랑 부딪히는 것도 귀찮고 산에 가면 시원하다는데 산에 한번 가볼까?
그래.
할 수 있는 거잖아, 얼마든지.
제가 그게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로드 타시는 분 중에 아 올라운드 타는데 에어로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 올라운드 타는데 에어로 어차피 로드 바이크도 다 잘 나가는데 그 hardtail MTB <laughs> hardtail 하나 사면 전혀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 맞아, 맞아,
배경이 바뀌잖아요. 올라운드 타다가 에어로 타고 싶으면 이거 더 빨라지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단순한 차이를 원하신다면 MTB hardtail 하나 사면 물론 도로에서 조금 느리겠지.
맞아, 맞아.
근데 훨씬 더 많은 경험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싸리 같은 자전거면 로드와 제가 타는 풀 쇼크 중간에는 hardtail MTB라는 게 있어요.
있죠, 있죠.
아 gravel은 생각보다 좀 투어링 하시는 분 사시라 그래.
네, 맞아.
예.
그건 조금 아예 또 다른 장르야, 그거는.
예, 예.
예.
Gravel 타고 산 갔다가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 hardtail MTB 타면 어쨌든 배경이 바뀌고 전혀 다른 경험을 할 수 있고 살살만 타도 되잖아요.
맞아.
안 넘어질 정도로 전혀 새로운 경험을 줄 수 있으니까 분명히 새로운 활력이 될 수 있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는 만약에 자전거를 한 대 이상을 가지고 싶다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이클 한 대, hardtail 한 대, 그리고 지금 미니벨로 한 대 이렇게 세 대 갖고 있거든요.
그렇지.
아예 달리 가야 돼. 네.
맞아, 맞아, 맞아.
찍먹을 하더라도 아예 다른 맛을 찍어 먹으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어떤 분야를 어느 시간, 일정 시간 이상 이제 수련을 하게 되면 결국은 커브가 이렇게 완만해지잖아요.
예.
그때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자극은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하는 거라고. 여기는 기울기가 가파르잖아요. 처음 시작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계단 올라가는 거 사이클로는 못 하거든.
그렇지.
할 수는 있지만 그건 굉장히 나중에 일인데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면 기울기가 가팔라서 그 변화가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재미가 굉장히 크다고 하더라고요.
미니 멜로디. 예. 맞아요. 게임도 그렇잖아요. 게임도 처음에는 재미없어. 레벨 10까지는 재미없어. 근데 10 넘어가서 20, 30, 40, 50 이때가 진짜 재밌거든요.
그 재미 구간이 있어.
예.
거기 살짝 딱 찍어 먹고 돌아오면 사람이 딱 기분이 전환이 돼 있거든. 다시 이걸 또 즐길 수 있거든.
그럼 또 자기 로드 바이크 타면 그 로드 바이크가 되게 재밌어.
그리고 결국은 여기 가서 배웠던 게 애매하게 돌고 돌아서 도움 된다.
도움돼요.
여기 오면.
도움돼요. 예.
그렇잖아요.
인도턱 탁 내려가는데 넘어질까 안 넘어지고. 예.
그리고 뭔가 딱 그 뭐 신호 받았을 때도 굳이 페달 한번 안 빼볼 수도 있잖아요. 뭐 안 뺄 이유는 없지만 그렇다고 뺄 이유도 없거든.
그렇지. 예, 정말 도움돼요.
내가 튜닝할 수 있으면.
예.
그 밸런스 좋은 거 이런 것들, 그리고 MTB에서 주는 그 즉각적인 그런 판단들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사고 회로가 사이클로도 전환이 되면 도움 많이 돼요.
정말 도움돼요.
사고 날 거 안 난다니까 진짜로.
매튜 반더폴 보세요. MTB 잘 타잖아요.
다 얼마나 빨리빨리 반응해.
예.
그런 식으로 <laughs> 뭐가 도움이 될까 싶은지 이렇게 눈에 딱 안 보이더라도 이게 돌고 돌아온다니까.
체화돼요.
저도 그래서 복싱하는 것도 있거든요. MTB에서 느꼈던 그런 즉각적인 판단이 저기 가면 있거든. 복싱에 가면 진짜 도파민이 거기는. 결론적으로는 사실 각자의 자리에서 MTB 많이 타셔라, 사이클 많이 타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사람들이 그냥 큰 흐름에서는 밖으로 나오셨으면 좋겠다요. 저는 그런 얘기 하려고 식스님 찾아온 겁니다. 사실 저는 자료조사를 어찌됐든 해야 되니까 들어가서 보다가 이분 굉장히 예전부터 거의 UCC 같은 느낌으로 유튜브를 2016년도에 이제 처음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심지어 채널 개설 일자는 계정을 만드신 건 그보다 더 앞전이에요. 2012년에 만드셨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찌됐든 채널을 꾸준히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 지속성을 가지고 올려오신 거잖아요.
예, 16년도부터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까.
네. 그때는 사실 사람들이 유튜브를 많이 볼 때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채널을 운영을 하시게 됐는지도 저는 좀 궁금했어요.
처음에 네이버 카페에 내가 라이딩하고 실력을 키워가니까 재밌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걸 막 공유하면서 올렸어요.
네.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네이버 카페 올리면 그 카페 거잖아요.
그치. 내 건 아니지.
근데 유튜브 링크를 공유해서 약간 카페 올리는 것처럼 할 수 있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때부터 이제 아, 난 내 저장소가 필요하다.
유튜브에 올렸고 어떤 딱 옛날 영상 하나가 조회수가 3,800대 있는 거야.
그치. 네.
오씨, 3,800명이 봤어?
높지. 구독자 몇 명 없을 텐데.
이거를? 오, 역시 대박인데? 그래서 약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올리고 옛날에 바니홉 솔루션이라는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네.
진짜 옛날에. 이제 몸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내가 공부했던 것들을 공유했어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때 42만 뷰가 나왔어요. 그게 엄청 나왔죠.
아.
모든 동호회 카페 막 다 날라주고.
네, 그치. 퍼나르지, 다들.
제가 약간 그런 동작을 분석하고 운동역학적으로 보는 거를 좋아하고 잘해요. 예.
아호, 예.
그런 걸 분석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공감해주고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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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재미가 생기고 올리다 보니까 리바쇼를 보고 입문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
난 그걸 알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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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서 얘기해 주시잖아요, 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책임감이 생기는 거예요.
예.
사람들한테 조금 더 잘 배우게 해줘야겠다. 왜냐면은 영상으로 어떻게든 이 사람의 공감을 이끌어내야 되거든요.
맞아.
공부하고 올리고 하다 보니까 알게 되는 게 있고 그러면서 책임감이 생기고 아, MTB 참 좋으니까 이게 문화를 좀 보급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다가 애들이 입문해서 타는 거 보면서 그게 너무 예쁘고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애들이 MTB 타는 게 정말 좋구나.
맞아.
애들이 MTB 타면요 정말 좋은 게 아빠랑 같이 타요. 가면은 사춘기에 아이하고 사실은 아빠하고 소원해지잖아요, 관계가.
그쵸, 그쵸.
근데 같이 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친구처럼 지내는 거야.
그치. 어찌됐든 그 파크까지라도 갈래도 아빠랑 같이 가야 되니까.
예, 예. 뭐 친구끼리 가면은 그것도 좋은 거예요. 왜?
그쵸. 맞아.
그만큼 성장한 거니까.
맞아, 맞아.
예.
아버지 입장에서는 또 아들 대견하지. 드디어 아들이 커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빠랑 아들의 관계도 되게 좋고요. 질풍노도가 좀 약하게 오는 거죠, 사실은.
맞지.
예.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질풍노도라는 것도 안에 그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런 폭력성 같은 게 계속해서 누적이 되다가 일정 순간 이제 이 양이 더 이상 감당이 안 되면 터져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내 안에 흑염룡이 꿈틀거리고 있다.
근데 그 흑염룡을 미리미리 밖에 나가서 산책시켜주고 구경시켜오면 얘는 그냥 불사조인 거지, 사실은.
예. 아무튼 그런 모습이 너무 좋으면서 아이들은 산악자전거를 타면 진짜 가정에도 좋고 애들 정서적으로도 좋고 육체적으로도 좋고
맞아. 맞아. 결론적으로는 어머니 입장에서도 남편이랑 아들이 나가면 <laughs>
나가 얼마나 좋아. 최고야. 그 우리 같이 다니는 신부담이라는 애는 신부담은 동호회에서 그 아카데미 레슨하면서 만났던 아저씨 한 명이랑 그 둘이서 다녀요. <laughs> 나이가 60인데 신부담 13살 때였어. 그 둘이서 그냥 파크 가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좋아.
근데 그런 나이를 뛰어넘는 라이더로서의 그 관계가 진짜 애들이 사회적으로 성장하는데 도움 많이 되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산악자전거를 타는 아이들을 볼 때 정말 보람을 느끼고 하구나 하면서 이제 제 꿈이, 제 목표가 생기는 거고 MTB 많이 탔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요런 내가 내 파크장을 갖고 싶다, 요런 꿈이 생기는 거죠.
네. 맞아. 네. 그래서 가능하다면 어른들이 기회가 되는 선에서는 애들한테 좀 많이 베풀어 줬으면 좋겠어요.
예, 많이 제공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뭐 다들 차에 막 루프 캐리어 혼자 타면서 막 4개씩 달고 다니잖아요, 다들. 그런 거 그냥 애기들 뭐 위에다가 실어주고 태워주고, 애들은 그거 안 되거든. 아이들이 할 수 없는 영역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
운전은 어른만 할 수 있는 영역이고, 차를 보유하는 것도 어른들의 영역이고, 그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미리미리 이렇게 약간 내리사랑처럼 그렇게 해주면 애들도 나중에 커가지고 자기 차에다가 캐리어 실어놓고 그 시대의 애기들을 또 태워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저도 최근에 파크 갔다 올 때 일부러 근처 사는 애 하나 불러가지고 야 갈래?
네.
오케이 싣고 갔다 왔거든요.
네.
근데 어른 입장에서는 피곤할 수 있어요.
맞아.
새끼 사고 나면 어떡하지?
피곤한 일이야. 예.
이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
난 그런 거 상상 안 하니까. 옛날에는 애들하고 같이 안 탈라 그랬어요, 일부러. 애들 넘어지면은 이거 내가 책임져야 된다 이런 게 강했는데 요즘 또 안 그래요.
아, 그렇지, 그렇지.
부모들도 좀 젊어지고 산악 자전거에 대한 좀 인식이 좀 바뀌어서 그런지 몰라도 자빠지면 지 책임이에요.
맞아. 예.
익스트림 스포츠는 오로지 왜 책임져?
그치.
뭐 칼로 협박해서 뛰어라고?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니거든요. 익스트림 스포츠는 자빠지면 지 책임이에요.
그치.
누구 책임? 너 탓, 내 탓, 네가 해라 이거 되게 쪽팔리는 행위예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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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익스트림 스포츠 하는 사람이 그까지 야수성이 없어가지고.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넘어지면 자기가 그냥 자빠지는 거니까 넘어진 사람에 대해서 케어는 해줄 수 있겠죠.
그래.
근데 그에 대해서 같이 있는 사람도 왜 책임을 물어?
물어내라 뭐. 근데 사실 익스트림이 아니더라도 그냥 각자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
그걸 뭘 뭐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탔다 뿐이지.
그래 그래
내가 뭐 보증인으로 선 것도 아니고.
그래 그래
그럴 거면 엄마 아빠가 따라 나오든가 옆에서 차 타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케어를 해주든가 할 수 있으면 해보시던가.
그래.
안 돼요 그거.
예, 이게,
자식을 좀 내보내줄 줄도 알고 자식 다치는 걸 그냥 부모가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예,
우리가 일부러 애들 막 가장자리로 몰면서 일부러 다치게끔 유도를 한 것도 아니잖아. 그렇게 다치다 보면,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다운힐 코너링도 같은 코스 계속 반복하면서 조금씩 더 누워보는 거예요. 어? 돌아지네? 돌아지네? 하다가 어느 순간 싹 가라. 아, 이건 안 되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그냥 돌아가는 거고.
그렇죠.
그 피로 배우는 것도 있다니까.
거기서 <laughs> 이제 넘어지는 거, 이런 부상에 의해서 애들이 이제 체화하는 게 있거든요. 아, 씨발, 좆되겠다 이런 것들.
그 본능이 주는 두려움은 느껴봐야 돼.
예.
이유 없이 무턱대고 갑자기 진짜 쫀다니까.
그건 성장, 예.
그거를 해봐야 그걸 조금씩 밀어 올리면서 자기 한계 역치를 높이는 거라니까 그게.
그렇죠.
그래야지 뭐 나중에 뭐 다른 일을 할 때라도 좀 대범하게 움직이지. 나중에 어른 돼가지고 너 왜 이렇게 간이 작냐, 배포가 커야지라는 건 어릴 때 그걸 만들어 줘야나 할 수 있는 얘기고, 어릴 때 그런 기회도 안 줘놓고 어른 돼가지고 갑자기 너 이제 어른이니까 지금부터 배포가 커야만 해, 간장용지 치우고 냉면 그릇 가져와.
맞아요.
안 된다고 이거.
맞아요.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애들 일부러는 아니지만 좀 다치면 사실 애들 마음 아프긴 해요. 아, 이 새끼 피나는 거 너무 아우 마음 아파.
아프지.
근데 이제 별거 아니다.
그치.
굳이 피가 보인다 해서 울어야 되는 게 아니다.
아, 그치.
괜찮아. 그네 타다가 한 번씩 꼬꾸라지면 앞으로 으아! 당황해. 표정이 당황해요. 근데 엄마 엄마 이렇게 절대 안 해, 나는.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 앞구르기 했네? <laughs> 바로 그냥 자기도 씩 웃거든. 그리고 나서 문제가 뭔지 알아요? 계속 앞으로 꼬꾸라지면서 지 혼자 계속 앞으로 가고 놀아. 그네에서 탔다가 앞으로 굴러가지고 떼굴떼굴 굴러 막.
근데 그것도 자기 나름의 또 즐기는 방법이, 그것도 뭐라고 하지도 못해.
예.
어른들이 생각하는 그네는 이렇게 타야 되라는 그 틀이 있는 거니까 그 안에 애들을 또 가두면 안 되는 거고, 물론 너무나 어긋난 방법으로 쓰는 건 좀 꼭 그렇게만 해야 되는 건 아니다라고 이렇게 좀 벽을 쳐줄 필요도 있겠지만, 벽은 멀리 치고 그 안에서는 스스로 터득할 수 있게끔.
그래. 우리 어릴 때 보면 누가 높은 데서 뛰어내리나.
아, 진짜 많이 했어.
<laughs>
한 놈 부러져야 끝났어 그건.
저는 어릴 때 뭐였는지 알아요? 석전 알아요? 석전? 동네 애들하고 석전했어요. 석전. 돌 던지기. 진짜. 그게 일회성으로 끝났어요.
오.
저 김영건이라고 제 친구 에그몽의 형인데 그 형이 돌 맞아가지고 <laughs> 피가 펑펑 그래서 석전은 일회성으로 끝났지.
네. 그치. 그런 우리의 또 피해 역사도 있는 거지. 그 나중에 어른 되면 또 그걸로 또 떠들고 놀아요. 또 그때 돌 던져가지고 돌 맞아가지고 야 막 피 철철 흘리면서 그랬다 하면서 그런 얘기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얼추 그래도 질문들을 다 케어를 해가지고 이거 이제 아까 저희 내려가면서 잠깐 했던 얘기인데 이제 처음 MTB 입문하시려는 분들 분명히 계시잖아요.
예.
근데 이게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파크가 사실상 산속에 숨어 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마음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예.
이분들에게 좀 이제 권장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저도 있어요.